안녕하십니까, 이덕진 목사입니다. 오늘은 기독교 핵심 기본 진리 마지막 시간 열여덟 번째 종말론 내세론 두 번째 시간으로 기독교 핵심 기본 진리 마지막 시간입니다. 오늘은 부활에 대해서 먼저 말씀 같이 공부하겠습니다. 원래 사람은 영원히 살 수 있는 존재로서 하나님께서 창조를 하셨는데 불순종한 죄로 죽음이 찾아왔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로마서 오 장 십이 절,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이 세상에 태어난 인간에게 가장 큰 문제, 죽음은 인간의 최고의 문제입니다. 공자, 석가모니, 마호메트, 세상의 모든 제왕들이 다 죽어 장사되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인간의 죄를 담당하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심으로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다. 예수님은 죽지 않고 살아나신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는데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 절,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나셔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려니 이것을 너가 믿느냐, 이렇게 물으세요. 그러므로 예수께서 재림하실 때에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다시 살아나고 부활은 죄에서 구원받은 확증이며 사망에 대한 승리의 표시입니다. 그러면 부활의 증거가 어디 있느냐? 부활의 증거는 예수님이 성경 곳곳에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일 절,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 그리고 두 번째는 목격자 진술이라고 성경에 보면은 곳곳에 예수님이 성경 말씀에 부활의 증언 자들을 통해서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을 성경에 증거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일 절, 안식일이 다 지나고 안식일 첫날이 되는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보고 갔더니 큰 지진이 나서 주의 천사가 하늘로부터 내려와 돌을 걸러내고 그 위에 앉았는데, 육 절, 그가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것을 보라. 우리 부활절 때마다 부활 찬송하며 그러지 않습니까? 엠마오에 내려가는 제자들에게 누가복음 이십사 장에 하신 말씀, 요한복음 이십 장 십구 절에 한 곳에 모여 있을 때 예수님이 그들에게 나타나신 것, 뭐 이런 성경에 곳곳에 나타나는데 목격자들의 증언, 그리고 한 명도 빠짐없이 사도들의 순교, 예수님의 부활을 증언하다가 순교를 했죠. 자, 여기서 사회적으로도 볼 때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예수님이 역사의 분기점에서 에이디, 비씨로 나누는 거. 역사의 분기점 위에 서 있고, 우리는 소위 역사를 히스토리, 그분의 이야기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부활의 상태, 예수님처럼 우리도 예수 믿어서 죄 사함 받아 영생구원의 부활의 상태가 어떻게 되느냐? 영육을 가진 신령한 몸으로 죽지 아니한다. 시공간에 영향을 받지 않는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구 절, 육체는 다 같은 육체가 아니니 하나는 사람의 육체, 하나는 짐승의 육체요, 하나는 새의 육체요, 하나는 물고기의 육체라. 하늘에 속한 형체도 있고 땅에 속한 형체도 있으니 하늘에 속한 것의 영광이 따로 있고 땅에 속한 영광이 따로 있으니 해의 영광이 다르고 달의 영광이 다르며 별의 영광도 다른데 별과 별의 영광이 다르더라. 죽은 자의 부활도 그와 같으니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않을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욕된 것으로 심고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약한 것으로 심고 강한 것으로 다시 살아나리라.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느니 육의 몸이 있은즉 또한 영의 몸도 있느니라. 우리도 주님과 같이 신령한 몸으로 순간적으로 변하는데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구 절 내 손과 발을 보고 나인 줄 알라. 또 나를 만져보라. 영은 살과 뼈가 없으되 너희는 보는 바와 같이 나는 있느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영광의 나라 부활의 하나님의 형상으로 이제 우리가 하늘의 형상을 입는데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오 절에서 사십구 절 기록된 바 첫사람 아담은 생령이 되었다 함과 같이 마지막 아담은 살려주는 영이 되었나니 그러나 먼저는 신령한 사람이 아니요 육의 사람이요 그 다음에 신령한 사람이라. 첫 사람은 땅에서 났으니 흙에 속한 자이거니와 둘째 사람은 하늘에서 나셨느니라. 무릇 흙에 속한 자들은 저 흙에 속한 자와 같고 무릇 하늘에 속한 자들은 저 하늘에 속한 이와 같으니 우리가 흙에 속한 자의 형상을 입은 것 같이 또한 하늘에 속한 이의 형상을 입으리라. 천사들의 증거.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 절 부활 때는 장가도 아니가고 시집도 아니가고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같으니라. 여기서 죽음을 두려워할 수밖에 없는 세상에 살지만 죽음의 정체를 알았고 예수 믿어서 죄사함 받아 사망의 권세를 이기신 주님께서 영생 구원을 주셔서 우리의 눈물을 씻기시고 죄와 슬픔과 고통이 사망이 없는 영원한 나라에, 아버지의 영광의 나라에 들어가는 백성이 되었습니다. 이거 믿습니까? 여러분을 끝까지 지켜주실 거예요. 절대로 실망하면 안 돼요. 세상에 살면서 너무 힘들다가 보니까 아이고 뭐 이래 죽으나 저래 죽으나 같은 거 아니, 아닙니다. 정말 잘 죽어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예수를 믿음으로 영생 구원을 받는 것은 가장 위대한 선택을 한 겁니다. 아니, 하나님이 선택해 지명하여 지켜주신 겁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됩니다. 새하늘과 새 땅에 우리가 들어가는데 무서운 심판의 지옥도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새하늘과 새 땅, 저 천국의 아름다운 땅. 오늘 요한계시록 이십 장 십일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크고 힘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이를 보니 땅과 하늘이 그 앞에 피하여 간데 없더라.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큰 자나 작은 자나 그 보좌 앞에 서 있는데 책들이 펴 있고 또 다른 책들이 펴 있으니 곧 생명책이라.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리니 바다가 그 가운데 죽은 자들을 내주고 또 사망과 음부도 그 가운데 죽은 자들을 내주매 각 사람이 자기의 행위대로 심판을 받고 사망과 음부도 불못에 던져지니 이것이 둘째 사망 곧 불못이라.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져지더라. 끔찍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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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혜 받고는 안 되는 하나님, 제가 아는 모든 사람들 이 지옥불에서 건져주세요. 건져주세요. 기도가 저절로 터져나올 수밖에 없더라고요. 성경에 나오는 지옥은 항상 불이 타오르는 곳이며 죽을 수도 없이 영원한 고통의 형벌이 계속되는 곳인데요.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진짜 믿는다고 하면서 별짓을 다 해요. 별짓을 다 합니다. 정말 예수 믿는 사람답게 살아야 합니다. 지옥은 예수를 영접하지 않은 영혼들이 죄값을 치르며 통곡과 후회와 절망과 고통 가운데 있는데 오늘 최선을 다해서 전도해야 되고요. 또 많은 사람들이 믿으면서 하나님을 우습게 한다. 하나님을 두려워도 해야 돼요. 하나님 앞에 정말 잘해야 합니다. 똑바로 신앙생활 해야 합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가는 것은 아니다. 그 열매를 보고 그들을 알 것이라고 말씀했는데 정말 조심하면서 하나님 앞에 최선을 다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한 번밖에 없는 삶을 잘 살아야 합니다. 천국은요, 예비된 새하늘과 새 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이 들어가는데 정말 아름다운 영원한 영생하는 나라입니다. 저는 젊은 날 천구백팔십육 년 이월 십삼일에 이 세계를 만났고 이 세계를 보았습니다. 그리고 목회자의 길을 걸었죠. 성령이 저에게 임해서 많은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나라, 하늘나라, 천국, 영생, 구원, 생명, 빛, 이러한 단어들로 하나님 나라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계시록 이십일 장 삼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으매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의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리라. 무엇이든지 속된 것이나 가증한 일 또는 거짓말하는 자는 결코 그리로 들어가지 못하되 오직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만 들어가리라. 기독교 핵심 기본 진리를 총 열여덟 차트를 하면서 오늘 마지막 대단원에 저 빛나고 아름다운 천국에 하나님께서 주신 그 아름다운 나라에 저와 여러분이 초대를 받았고 그 나라 가는 백성입니다. 상상을 초월하는 영원한 영생의 아름다운 나라입니다. 저는 은혜 받고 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내가 이제 모든 걸 다 버리더라도 난 저 나라 가야 되겠다. 내가 비록 시장에 콩나물 장사하면서 가난하고 힘들고 어렵게 살더라도 저 나라 가야겠다. 모든 걸 버릴 수 있다. 그때 신학교 올라가기 전에 제가 하나님께 기도한 제목입니다. 하나님, 이 엄청난 세계를 보고 들었습니다. 내 뼈를 뽑아서 지팡이를 만드는 한이 있더라도 복음을 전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제가 결심을 했던 이유가 이겁니다. 긴 시간 동안 기독교 핵심 기본 진리를 들어주시고 영생의 영광의 나라로 가는 여러분들이, 가까운 이웃에 있는 사람들이 무서운 지옥을 향하여 가고 있는 세상 예수를 모르는 사람들, 수많은 종교들, 수많은 사람들, 모르는 사람들에게 예수의 나라를 분명하게 증거하되 저들을 말로 제압을 하려다든가 막 억압, 절대 그렇게 해서 전도된 사례가 없습니다. 기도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복음을 전하되 여러분의 삶이 모범이 되십시오.
선명하게 예수 믿는 사람이 다르게 산다는 걸 한번 보여주셔서 예수님이 성육신에 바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예수님이 하신 것처럼 우리 삶도 삶의 모범이 되고 그 나라 가는 백성의 삶이 아름다울 때 예수의 세계가 전파된다는 사실을 깨닫고 이 영광의 나라에서 오늘 말씀 들은 여러분 모두와 제가 만날 수 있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